안녕하세요. 저는 충청북도 노인복지관 회원 최옥래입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집안에서 계시느라고 힘드시죠? 바깥에 날씨는 좋고 벚꽃도 많이 폈는데, 근데 그 무료한 시간을 오늘 재미있는 입 큰 금붕어 접는 걸로 해서 한번 활짝 웃어보세요. 입 큰 금붕어는 이렇게 생겼어요. 활짝 웃어보세요. 자, 접기 시작하겠습니다. 종이 규격은 양쪽 15, 15cm이고요. 입이 빨간색을 하려면 빨간 쪽으로 안으로 해서 접어야지 돼요. 삼각으로 접습니다. 여기 위에를 꾹 눌러주시고 이렇게 밑에를 쓸어내린 다음에 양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훑어주세요. 꾹 접어주세요. 그 다음엔 다시 삼각을 접어요. 꾹 쓸어주고요. 그러면은 여기 날개 두 개 있는 쪽을 왼쪽으로 가게 하고 이쪽에 없는 쪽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를 3등분을 해줘야 돼요. 하나, 둘 해서 3등분. 그럼 이건 그냥 아름으로 눈대중으로 해야 합니다. 자, 한번 천천히 접어보세요. 3등분을 정확하게 내주시고 꼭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되면은 현재 이런 상태로 접어주세요. 날개가 있는 쪽을 아래로 가게 하고 이렇게 날개 있는 쪽을 아래로 가고 이 모서리를 뒤쪽으로 이렇게 바꿔서, 그런 다음에 이 꼭지점하고 요 선, 요 선하고 요 선이 같이 일직선이 되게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으면은 요걸 뒤로 돌려서 여기 보면은 여기 모서리가 있어요. 이쪽으로 왼쪽 돌리고 요거를 요 모서리를 이쪽에다 선에다 갖다 맞춰주세요. 그럼 지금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이런 모양이 됐으면은 지금 이쪽에 뾰족 나온 선을 이쪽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는데 요 선하고 요 선하고 일직선이 되게.
접으셨으면 그 다음에는 이 뾰족한 선이 위로 다가게 이쪽으로 요 선하고 이 선하고 마주치게, 요 선하고 이 선하고 마주치게 잘 맞춰서 꼭꼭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삼각 나온 뾰족한 선을 다시 삼각으로 다시 접어주세요. 이러면 이 붕어 접기 접지선은 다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다 풀어주세요. 풀어주시면은 요 꼭지 아까 여기 입술 되는 부분인데 여기를 꼭지 접은 선을 뒤로 다 젖혀주세요. 젖혀주시고 거기 선 나와 있는 데를 이게 손질을 해주세요. 여기 선 그려져 있는 데 이쪽 선도 손질해주고 이렇게 해서 여기가 입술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다 됐으면은 돌려서 이쪽 선도 그려주시고요. 꼭지를 이렇게 넣어줘야죠. 위에, 맨 위에 꼭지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돌려서 뒤를 하얀 선을 보세요. 하얀 쪽을 보면은 여기 사각이 이렇게 뚜렷하게 그려져 있어요. 그럼 이 사각을 선을 넣어서 잘 모양을 사각을 정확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네 군데 돌려가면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꼭꼭 만져주면은 입술을 위에다 놓고 양쪽을 이렇게 날개를 잡아보면은 가운데가 쏙 들어가는데 쏙 들어간 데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붙이면 자연스럽게 이것이 붙어요. 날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여기 선이 아까 접지선 선 그려져 있는 데가 있는데 요 선을 안으로다가 그대로다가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뒤로 제치고 다시 이 선을 눌러주고 그러면 이런 형태가 돼요. 이런 형태가 이쪽으로 돌리면은 입이 아래로 오고 이런 형태가 돼요. 이런 형태가 되면은 여기를 잡고 가운데를 벌려주세요. 벌려보면 사각 있는 쪽에 이쪽 꼬리 부분인데 여기가 선이 있어요. 이 선을 그냥 그대로 여기 안으로 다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쪽 돌려서 이쪽도 안으로 접어주고요.
그럼 이렇게 만들면은 입 큰 붕어의 만들기는 완성됐어요. 여기다가 이제 눈을 붙여줄 건데, 눈을 붙여줄 거예요. 그러면은 눈을 적당한 위치에 붙여주세요. 자, 입 큰 붕어 완성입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입이 얼마나 큰가? 수고하셨습니다. 접으시느라고. 간단하지?
완전 귀여워.
간단하지. 간단해요, 이거는.